아주 멋있는 민어가 나왔어요. 끝내줍니다. 이야. 어, 신아 들어가? 여보, 민어야. 어이구. 야, 이게 뭐야? 음, 너무나 기분 좋습니다. 뭐, 아, 아침에 동이 트기도 전에 첫 번째 포인트에서 한 오 분도 안 돼서 흘려가지고 바로 그냥 시원하게 가져가는 입질 받았어요. 사이즈는 뭐 아직 큰 사이즈는 아니지만 요즘처럼 살인물대에 잘 안 나오는 물때에 이 정도 큰 고기가 나와준 것만으로도 오늘 너무 행복합니다. 좋은 고기 괜찮아요. 퉁치급 조금 더 없는데, 어, 시원한 입질을 확 가져가는 게 그 크지 않은 체구에서도 시원한 당찬 손맛 안겨줬습니다. 격포의 민어입니다. 좋아. 자, 격포항을 출발해 가지고 이쪽 철탑 포인트에서는 문어도 상당히 많이 나오는 그런 포인트입니다. 근데 이제 수심이 깊지 않고 바닥이 이제 돌밭, 여밭으로 산재해 있는데 높고 낮고 이런, 어, 불규칙한 바위 틈 사이에서 이제 은신해 있는 민어를 제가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아, 기분 너무 좋아요. 지금 아침에 해돋이가 이제 다섯 시 삼십오 분인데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이십 분입니다. 아, 해가 지금 뜨기도 전에 제가 첫 수 하나 했어요. 요새 민어 잘 안 나오는데, 어, 뭐 살인물대인데다가, 어, 조금 떼면 어초로 들어가는데 살인물대라 센 조류를 피해 가지고 내만권 이런 데 방파제라든지 섬에 붙어서 이 여밭에 흘렸을 때 간간히 오는 그런 민어를 만나게 되는데, 어, 하여튼 <laughs> 너무 기분 좋습니다. 어, 내리자마자 오 분, 뭐 십 분도 안 돼 가지고, 어, 육십, 한 오 정도, 칠십은 좀 못 되고 그 정도의 툭치급보다는 좀 큰 민어를 잡았어요.
전반적으로 새우는 아주 튼실하게, 뭐 새우 좀 작게 어, 공급해주는 그런 어떤 그 새우 가게도 있는데, 지금 여기 남번에서 오는 새우는 씨알이 괜찮은 거예요. 뭐 제가 따로 고른 게 아니라 중앙 얼치기 사이즈 정도의 큰 새우가 상당히 많이 공급되고 있어요. 괜찮습니다. 자, 그 포인트로 다시 가는데, 저 철탑에서 이렇게 물이 저쪽 먼바다에서 이렇게 흘러가는 골창 자리에요. 이렇게 Y자 형태인데, 여기가 지금 문어도 상당히 많이 나와요. 이 서해안에서는 격포만큼 민어를 좋은 조황을 보이는 곳이 없잖아요. 반론할 여지가 없는 격포항에서 출발해 가지고 지금 예, 철탑 포인트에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바닥에서 오십 센티미터를 띄워서 하잖아요. 바닥을 계속 찍고 가면은 고기들도 그거에 대해서 직선으로 그 어떤 감각, 심리적 감각이 있잖아요. 그걸 느껴서 가는데, 이 많은 분들이 바닥을 계속 찍고 가면은 민어도 놀래요. 그러니까 바닥을 찍고 한 오십 센티미터 올려서 스테이하는 중, 가, 가면 스테이하고 쭉 가다가 바닥 한번 더 확인하고, 어, 한 일 분 정도 있다가 다시 한번 또 바닥 한번 확인하고, 이런 식으로 때로는 뭐 쭉 그냥 가듯이 해서 스테이하는 것도 많이 가져야 돼요. 자, 그러면은 이제 민어가 바닥에 있는 게 보고 올라와서 쭉쭉쭉 먹고서는 털 때가 있어요. 이게 바늘이 길다 보니까, 이렇게 길다 보니까 입질에서 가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약한 입질이 있다 하더라도 강한 챔질로 해야 현재로서는 내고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이쪽에서 지금 민어, 광어, 부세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데, 보기에는 내만같이 아주 아담한 호수같이 보이는데 이 골창에 먼바다로 나가는 그런 사이길이라 조류도 괜찮고 그렇습니다. 큰 고기들이 많이 나오는 포인트예요, 지금. 아마 오전까지 여기서 하고 저 형제섬이라든지 저 왕등 쪽으로 한번 더 나갈 것 같아요. 거기 가면 침선 포인트도 있는데 물이 좀 죽을 때, 지금 고조 차이가 어, 고가 지금 육백오십이고 저가 아마 백오십 정도예요. 그러니까 고조 차이가 한 백, 오백 정도 나는데, 그 사이에 어, 초물에서 아마 물이 움직임이 좀 둔할 때, 그때는 어, 어초나 침선으로 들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굉장히 괜찮은 포인트예요.
어, 자, 오늘, 어, 기분 좋게 시작했습니다. 민어를 잡았죠. 어, 퉁치급 이상의 민어를 잡았는데, 어, 오늘 그 장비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장비는 상당히 많이 가져왔어요. 지금 그, 어, 퓨어피싱 아부가르시아에서는 바다 선상 낚시의 장비를 많이 개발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가져온 거는, 어, 솔티 파이터 슈퍼 시리즈하고 후네마스터 시리즈, 그 다음에 타코필드 낚싯대를 가져왔어요. 낚싯대는 일단은 타코 같은 경우는 문어 낚싯대인데 요새 나오는 초리대가 아주 괜찮아서, 어, 민어 낚싯대도 적합할 것 같아서 가져왔습니다. 사용하고 있는 릴은 오 점대 후반에, 어, 파워, 파워기, 하이 기어가 아닌 이제 파워 기어를 가지고 있는 거고, 지금 레보 시리즈의 비스트 괴물이죠. 지금 건-, 드래그력은 지금 십일 킬로그램에서 십사 킬로그램까지 아주 강력한 그런 릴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오늘, 어, 민어를 상대하기 때문에, 큰 민어를 상대하기 때문에, 어, 삼 호줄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어, 기둥줄은 십사 호에 지금 현재 팔 호 목줄을 써가지고 농어 바늘 이십이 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리물대라서 지금 오십 호의 봉돌을 준비해 가지고 왔긴 했는데, 지금 여기에서 봤을 때는 사십 호도 뭐 무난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 하지만 선장님께서 전체적으로 오십 호의 그 추를 사용하라고 하니까 오십 호 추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미끼는 외수질 낚시이기 때문에 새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용해 가면서, 어, 지금 이 장비들은 다 시판이 되고 있는 장비들이긴 한데 어떤 조합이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기 편하실까, 또 제가 낚시인의 입장에서 좀 테스트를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괜찮은 조합을 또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민어를 잡은 거는, 어, 레보 시리즈, 혁명이죠. 레볼루션의 레보 시리즈의 비스트 오 점 팔, 어, 릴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 이제 아주 강렬했던 여름은 조금씩 지나가고 있는 느낌입니다. 이제 오늘 아침에, 어, 새벽이죠. 새벽에 격포항에 와가지고 딱 보는데 왠지 모를 약간 시원한 느낌. 제가 이 긴팔을 입었는데 약간 쌀쌀한 느낌을 받았어요. 자, 이 시기에 뭐 다른 때도 마찬가지지만 선상 낚시할 때 이 유브이 편광 안경 꼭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굉장히 따, 해가 좀 뜨는 게 굉장히 강해요. 이럴 때 보면은 어떤 어신이 올까를 기대하고 관찰하다 보면은 눈을 부릅뜨고 하다 보면은 눈에 이제 안구 건조증이나 결막염이 올 수도 있고요. 이제 혈관, 이제 눈 안에 있는, 어, 눈동자 안에 있는 혈관이 터져서 시력을 많이 상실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최소한 바람이 막아주는 방풍 고글일 수도 있고, 유브이 꼭 차단되는 선글라스 고글 준비하셔 가지고 낚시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자주 눈을 깜빡깜빡 하시면서 눈을 촉촉하게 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자, 두 번째 포인트에 와 있습니다. 이 포인트는 위도에서 이제, 어, 서쪽, 제일 서쪽 쪽에 있는 포인트인데, 여기서 한, 한 일 킬로미터 가까이가 완전히 완만한 여밭인데, 저 등대에 있는 포인트를 넘어가면 침선 포인트도 나오기도 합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대물급의 민어가 자주 출몰하는 곳이기도 하고요. 제가 이제 솔티 스타일, 에프티브이 솔티 스타일 촬영할 때도, 어, 많은 양의 민어가 나왔던 곳이기도 합니다. 수심은 그렇게 깊지 않지만 완만하게 흘러가는 여밭, 여기서 대물급이 가끔가다 나와주죠. 저기 쪽에 보면은 이제 고군산도 선유도가 보이고, 저 뒤쪽으로 보면은 이제 왕등도가 있죠. 이제 왕등도도 이제 좋은 포인트가 많이 있긴 한데, 현재로서는 이제 물이 완만하게 흘러가고 있는 중물에서는 이 여밭에서 계속 흘러가는 그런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어, 가끔가다 확 한 번에 물어주는 대물급들이 자주 출현하기도 합니다. 아, 대체적으로 신안, 신안에서 올라와서 이제 안마군도, 안마군도를 지나서 영광 법성을 지나서 이쪽 위도로 올라오게 되는데, 여기서 선유도까지 민어가 가서 유턴해 온 그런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낱마리의 민어들은, 어, 충청북도까지 올라가는 경우도 있긴 한데, 현재로서는, 어, 이 시즌에서는 영광에서 선유도까지 이렇게 크게 원을 그리고 도는 그런 민어에 아주 적합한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자, 새우를 끼는 법은 이 뿔을 꼭 잘라줘야 돼요. 먹을 때 목구멍에 가시가 걸리기 때문에. 근데 그 눈동자와 검은 거 사이에 이 부분을 이렇게 깨주면은 아이고, 내 손상 없이 이렇게 되고, 이렇게 자, 뇌 손상 없이 이렇게 깨주면 돼요. 팔팔하게 잘 놀잖아요. 음, 그 다음에 항상 이렇게 물에다 새우를 담궈야 돼. 그러면 새우가 오래 살아요. 지금은 시간이 열 시를 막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은 지금 정조 시간대이기 때문에 물이 일로 가지도 절로 가지도 애매한 지금 시간이기 때문에 잠시 어, 여, 여등 주변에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어요. 자, 저는 오늘, 어, 제가 격포항을 떠나서 위도, 저 왕눈도 사이에서 낚시를 하고 있는데 저는 다섯 번의 입질이 올 것 같았어요. 어, 다섯 번의 입질이 와서 어, 민어가 세 마리 나오면 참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다섯 번의 입질은 분명히 왔어요. 하지만 한 마리는 민어, 그 다음에 한 마리는 광어, 그 다음에 큰 장대가 나왔어요. 두 마리는 올라오다가 떨어졌는데 제가 챔질을 좀 늦게 한 것 같기도 하고 뭐 입걸림이 좀 잘 안 됐어요. 어, 다섯 번의 입질을 받았기 때문에 제가 오늘 할 도리는 다 한 것 같은데, 어, 제가 운이 좋은 것 같아요. 어, 제가 계획 생각했던 것보다 입질 타임이 빨리 왔는데, 어, 정조 시간 됐으니까 이제 들물에 또 포인트들이 또 산재해 있는 데가 있으니까, 어, 한 일, 이십 분 후에 물이 좀 가는 지역으로 이동할 것 같습니다. 거기서 또 열심히 해서 민어 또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어, 격포권에서도 잘 오지 않는 저 형제섬 넘어서 이 풍력발전소입니다. 이쪽에 저쪽에 넘어서 어청도인데 이쪽은 잘 오지 않아요. <coughs> 근데 이쪽에 낮은 그 수심에서 여등을 타고 올라가는 이곳에서 큰 입질들이 한 번씩 올 때가 있습니다. 그 도착하자마자 한 마리 나왔다 탕 하고 터졌는데, 어, 저 뒤에서 여기서 수심이 낮아도 여기 넘어가는 골창 자리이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요. 좋은 포인트입니다. 뭐 기대해 볼게요. 아따, 힘 좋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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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힘쓴다, 힘써. 힘써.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와. 힘써, 힘써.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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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힘써. 나온다. 나온다. 민어, 민어.
더 가면 더 가면서.
오샤. 야, 끝내줍니다. 야, 격포 와가지고, 어, 보람 있네요. 아주 멋있는 민어가 나왔어요. 끝내줍니다. 야, 야, 진짜 멋있게 나왔어요. 아, 이래서 격포 찾는 거죠. 자, 격포 위도 앞바다에 와가지고 참 저 형제섬 포인트, 또 풍차 수력, 어, 풍력발전소 포인트까지 참 많은 곳을 돌-, 돌아다니다가 어, 민어가 잘 안 나왔었어요. 그래서 민어 잡긴 했지만 민어 잘 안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 한 번 더 뒤지고 농어 포인트로 갈라 했었는데 여기 좀 더 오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냥 한 번에 쭉 가져가는데 예신 없었어요. 그냥 입질하고 바로 그냥 가져가는데 그래도 드랙 조절하고 그래가지고, 어, 내고기 만들었습니다. 보시는 분은 <laughs> 어땠어요? 즐겁지 않나요? 여러분들도, 어, 격포 와서 오셔가지고, 어, 민어낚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방금 나온 민어의 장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지금 낚은, 어, 낚싯대는 아부가르시아의 푸네마스터 엠에이치 육오일 시리즈 이백입니다. 자, 릴은 아침에 말씀드렸다시피, 어, 레보 시리즈의 베스트 괴물이죠. 어, 오 점 팔 대 일의 그 기어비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어, 드랙력이, 드랙력이, 어, 십일 킬로그램에서 십사 킬로그램까지 나오는 괴물입니다. 그러면서도 무게는 가볍죠. 합사는 삼 호를 사용하고 있고, 어, 바늘은, 어, 팔 호줄에, 어, 이십이 호, 어, 농어 전용 이십이 호 바늘 사용하고 있습니다. 추는 오십 호를 사용하고 있고요. 외수질에, 어, 기본적인 미끼인 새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수심은 한 이십, 한 오 미터 정도 나왔고, 한 방에 뻑 가져가는데 드랙을 적절히 잘 조정해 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올라오는 실루엣이 바닥이 그냥, 그냥 구리 황금빛으로, 옥 황금빛으로 싹 물드는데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금방이라도 또 나올 것 같아요, 느낌이.
계속 그 바닥권에서 장대가 입질을 했어요. 넣으면 나오고 넣으면 나오고 장대가 너무 장대 성화가 좀 심해가지고 바닥에서 한 일 점 오 미터까지 과도하게 좀 뛰었던 것 같아요. 목줄의 길이는 한 구십 센티미터 정도로 사용하고 있는데 좀 많이 뛰었던 것 같아요. 장대가 너무 많으니까. 그게 장대를 피하고 민어를 잡았던 게, 어, 주요된 어떤 팁이었던 것 같아요. 장대가 많으면, 어, 뽕돌을 바닥에서 한 일 미터 정도 좀 많이 띄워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우리가 장대 잡으러 온 건 아니잖아요. 한 마리를 잡더라도 큰 고기 잡기 위해서 바닥에서 좀 뛰어서 갔던 게 민어를 잡는 데 유효했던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그 위도, 위도 부근에 있는 어초에 들어와 있어요. 사 미터 어초이고요. 어, 이제 민어보다는 우럭과 농어, 농어를 이제 노리고 들어왔어요. 여기서 이제 아마 오늘의 낚시를 마감할 것 같습니다. 아직 낚시하는 시간은 한 시간 정도 더 남았어요. 어떤 어종이 나올까 계속 해보겠지만은 참 흥미롭습니다. 지금 시간이 이 어초를 온 이유는 뭐냐면, 어, 지금 물이 지금 사리인데 약간 정조 시간대 만조기 때문에 물이 멈추는 타임에 어초를 들어가서 어초 위를 넣어 가지고 공략을 해보는 겁니다. 자, 그리고 격포 위도권, 왕눈도권 이쪽에, 에, 민어낚시 오실 때에는 절대적으로 지켜야 될, 어, 장비에 대한 수칙이 있습니다. 어, 제가 보기에는 우리가 타이라바 때는 너무 연질입니다. 연질이 낚싯대가 오십 호의 균일한 추를 버티기도 쉽지 않을 뿐더러 이게 이제 바닥에 약간의, 어, 라인이 슬랙이 간다든지 쳐졌을 때는 입질 보기가 어려워요. 외수질 자체가, 외수질 자체가 입질이 좀 늦는 편인데다가 너무 연질이게 되면 휘어가지고 먹고 뱉어버리는, 이물감이 있어 뱉어버리는 게 있기 때문에 내곡이 안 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 오, 오실 때는, 어, 라이트 지깅 때나 정 없으면 다운 샷 때, 근데 이 미터를 넘는 낚싯대가 아닌 일 점 팔 미터짜리 정도의 낚싯대가 상당히 정, 괜찮습니다. 절대 타이라바 때 가져오시면 안 되고, 추는 또 균일해야 되고 동일해야 되니까, 어, 선사에서 이제 배우는 메시지가 있거나 공지사항을 보시고 오십 호면 오십 호, 사십 호면 사십 호를 좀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물이 좀 덜 간다고 그래가지고 사십 호로 바꾸고 삼십 호로 바꾸고 그러면 채비 엉킵니다. 낚시 다 안 되니까, 어, 공지사항 좀 보시고, 어, 장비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격포항을 출발해서 위도권을 하루 종일 낚시를 했습니다. 상당히 좋은 날씨에서 풍족한 조과로 상당히 기분 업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어, 뭐 여러 제가 올린 고기의 마리수는 약 열다섯 수 이상 된 것 같은데, 오늘은 민어가 타켓이기 때문에 민어에 대한 영상을 더 많이 보여드릴 것 같아요. 너무 기분 좋습니다. 자그마한 가능성이라 있다 하더라도 큰 희망을 가지고 또 찾은 격포, 위도 너무 만족하고 갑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영상 보시는 내내 좀 도움 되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양프로였습니다. 이게 마지막에, 마지막 <laughs> 던진 거는 이제 거두면 철수길에 올릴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